근데 약간 탑 키아나 같은 거는 아군이 좀 좋아하진 않아요. 그거는 이제 실력으로 커버해야죠. 인게임 중에는 채팅을 잘 못 볼 수 있어요.
이 협곡조차
게임할 때는 좀 집중을 해야 되니까.
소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 레벨이 좀 까다로운 친구긴 한데 막상 해보면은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아요.
키아나 강이야. 하나 빠진 게 둘이지 뭐. 딱 쟤네들처럼.
음, 이제 지금 위치 찾았고
키아나 여왕님. 참 얌전해.
일 레벨에 미니언이랑 같이 걷어줍시다.
바위도 널 싫어해. 식물도 널 싫어해. 나라고 네가 좋겠어?
이러면은 다리우스도 근거리 세 마리 놓쳤고 저는 근거리 두 마리.
이 여왕님의 지배만 누려주지.
나쁘지 않아요. 일 레벨에 유치아 빼면은 그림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어차피 삼 레벨부터 게임 시작이거든요. 그리고 이 반갈 동선이어서 초반 레벨 좀 타는 거는 괜찮아요. 다리우스도 그만큼 태웠기 때문에 저거 먹으면 이 레벨이겠죠? 빠르게 이 레벨 찍어주고
퍼스트 블러드.
점멸까지 써서 마무리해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상엔 항상 뛰어난
이러고 귀환을 꼭 찍어줘야 돼요. 라인 네 마리죠. 이게 일 레벨에 일부러 유치아 각을 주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신발에다 포션 하나를 사는 게 맞겠네요. 이런 거는 삼 레벨에 어차피 땡겨먹는 라인일 땐 Q 하나 더 찍고 딜견 더 세게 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선 사 레벨 활용해서 정복자 스택 쌓아주고요. 저거 맞췄으면은 정복자 스택 많이 쌓아가지고 할만했는데 단순히 일 대일 정도는 좀 불리할 것 같고
죽게 된다.
Q만 안 맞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만하죠. 이제 mana가 좀 없는데 이거는 이제 오 레벨 타이밍에다가 점화 도는 걸로 볼만해요. 점화까지는 좀 기다려야겠죠, 대신에. 그래서 스킬을 아껴줍시다.
내 부모 자식들.
막타 먹으려고 하면 금 때려주죠. 맞춰주면 또 좋긴 해서. 점화 오 초죠. 오, 사, 삼, 이, 일.
전부 끌고 와.
<clears throat> 투창!
모두 무릎 꿇게 해주지.
슛! 와, 까비. 또 잡았죠? 이러고 이제 또 미니언 대충 정리해주고 귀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원딜 야소가 잘 풀리면은 게임이 조금 껄끄러울 수 있는데 두 번째 Q까지 맞췄고요.
적을 박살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다리우스 육 레벨 찍을 거 생각해서 점화 타이밍에 또 천천히 하면 돼요. 계속 점화 타이밍에 싸움 보면 됨. 계속 갉아 먹어줍니다.
바람이 내
그리고 프리징 걸어주면서 꿀열매 먹으러 가는 거 봐줍니다.
생각이지?
마나 이제 이백삼십오 모으고 원콤보로 잡으면 되니까 라인 푸시 박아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하면은 다리우스 그렇게 안 어렵죠? 리신 다시 위로 올릴 수 있으니까 귀환 찍어줄게요. 그리고 저런 애들 상대로는 불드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라인 걸어주고요. 이게 또 잘 굴려야 되는 게 결국에는 한 번 죽으면 또 넘어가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을 잘 굴려야 돼요. 이제부터는 다리우스한테 킬각을 안 주는 선에서 이 웨이브를 밀고 이 미드를 물러가야 돼요. 다리우스가 이 부시에 있을 수 있거든요. 스킬 안 쓰면서 푸시 해줄게요. 그쵸? 다리우스 귀환한 거 봤으니까 이 라인 밀고 이 포탑 방패를 채굴하는 법도 있는데 지금 미드를 빠르게 한 턴을 가면은 멜이 도착하자마자 한 턴을 볼 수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딱 진짜 한 칸만 평탄대 때려서 채굴하고, 다리우스 상대가 진짜 별로 안 어려워요. 이 친구가 되게 별거 없는 친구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여기서 귀환 한번 찍어서 아래로 넘길 타이밍. 이제 이 다리우스가 성장하는 거는 별로 제 관심 밖이에요. 일단 아래 찍고 움직이는데 싸움각 안 보이면 위로 올리고요. 와, 이거 아리 스킬 빗나가서
제압되었습니다.
다 죽었는데? 결과값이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정신 차려. 카오물이 뭔지 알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파 대신 맞아줍시다. 음파 대신 맞아줘야 돼요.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빗나갔네.
제압되었습니다.
음파 대신 맞아줬으면은 카이사도 살았는데 아쉽네요. 그걸 못 맞아줬네. 계속해서 이속으로 굴려야 될 것 같으니까 이속 관련 템으로 올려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리신 아쉽다.
적에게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리, 판테온, 키아나여서 싸움 걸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 싸움 걸기 좋은 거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방금처럼 약간 좀 실패하더라도 판테온 궁 찍고 뭐 한 명 보고 이런 게 좋긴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야소 장막 때문에 궁을 못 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만은 일단 걸어놓고 여기까지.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미드 압박을 해줘야지 상대가 아타칸을 먹더라도 좀 메꿀 수 있는 건실이 생기죠. 브라움 일 초. 이 정도까지 안 오는 거면 아타칸 먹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이러면은 꽃이랑 육백 원 교환이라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포탑을
독사부터 가져야겠네요. 원래는 요모부터 올리려 했는데 일단 게임이 조금 힘들긴 한데 못 이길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번 용한타 잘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용한타 지면은 게임 이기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조합 자체가 탄탄한 조합이 아니어서 여기서 안 싸우면은 싸울 데가 없는데 일단 독사로 야소 한번 빠르게 터뜨려 주고요.
적이 학살 중.
어우, 예! 점화 사용 못했는데 괜찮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야소가 궁으로 하늘에 떠있을 때는 이길만 합니다.
마무리.
이 삼 코어 타이밍이 키아나가 가장 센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 좀 잘 굴려야 돼. 쳤는데 저거는 상대 진심은 아닐 텐데 여기 왜 와드가 세 개나 박혀있지?
학살 중
일단 메이킹 한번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 팀 해줘야 되는데 방금 이제 다리우스가 풀이 있었으면 굉장히 위험했죠? 여기에서 풀 쓰고 이 넘어왔으면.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판은 보내주죠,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패배.